공부하는 척 하면 돼. <laughs>
어, 이거 까먹었어.
아니, 저기요.
응. J'ai mal à la, mal à la tête. J'ai mal à la tête.
J'ai mal à la tête?
응. 나는 머리가 아프다.
통일빵이요. 아몬드 튀이르. 튀이르가 무슨 뜻일까? 튀김인가? 튀이르가 튀김이란 뜻인가? Quel âge? 아, quel âge?
Tu as quel âge 하면 너 몇 살이니?
귀 à quel âge? 깨? 귀?
이거 이거. Tu as quel âge?
아, 뒤. Tu as quel âge?
응. 어, 나는 서른 살이야.
<laughs> 음, 이제 똥똥.
J'ai trente ans.
슬프다.
스무 살.
스무 살? 그거 왜 배워? <laughs>
알려주길래.
됐어? 합격했어. 끝났어. 올해 공부는.
I just wanna get you on my grid sometimes, on my grid sometimes. All my friends are saying that I waste my time, that I waste my time. I don't wanna tell you, don't know if you care. Repeating my mind, rolling around, stuck in your bed, burning temptation. I just cannot hide it.
나 이런 만둣국 처음이야.
Late at night when I'm all alone, trying not to think about it.
이 순대 진짜 맛있어. 초현실주의.
티켓을 보여주세요.
어쩌다 보니 다 마그리트. <laughs> 마그리트 와서 저번에도 이거 왔었어? 왔었어. 이, 이거 왔었어?
이거 오렌지 포션 피스타치오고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건 얼그레이입니다.
케이크류는요?
어, 저희 signature가 Sicilian인데 피스타치오 무스랑 크림 안에 이제 어, 라즈베리랑 체리로 만든 크림이랑 젤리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아몬드 praline으로 만든 이제 바삭한 과자랑 피스타치오 시트가 들어있어요.
더 예쁜 것 같아요.
네.
이스파한. 이스파한. 이것도 새로 나온 건가요?
예, 저희 시- 어, 이스판이라는 메뉴 자체는 이제 피에르 아까 라디레에서 일할 때 개발한 제품인데요. 저희 셰프님이 이제 라디에서 이제 어, 디저트 라인이랑 마카롱 라인 둘 다 근무를 하시면서 이스판을 만들어 보셨거든요. 그래서 저희 마카롱, 아니, 저희 이스판이 라디레랑 같은 레시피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사탕이 나오는 시즌에만 이제 한정적으로 이스판 판매하고 있어요.
이거는 어떤 맛인가요?
저희 이제 저희 무스류가 전반적으로 지금 자- 많이 나가는 편인데 지금 남아있는 이제 요즘 날이 더워서 그런지 이제 상큼한 누아주가 좀 더 나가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무스는 요거트 치즈인데 안에 이제 리치 과일 리치를 좀 섞어서 만들어서 좀 더 향긋한 느낌이 나고 그리고 음, 레, redcurrant로 만든 젤리랑 크림, 크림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안에 이제 딸기 초콜릿을 녹여 만든 크런치가 한번 들어가 있어서 식감을 더 살려줍니다.
추천하시는 게 있나요?
여기 까눌레 맛집이에요.
까눌레 맛집이에요? 너무 맛있어 보여요. 음, 맛있겠다. 부럽다. 저도.
음, 야, 너무 맛있다.